붙어있는 거 진짜 대박이지 않아?
되게 그냥 멘트랑
홈드 김포점에 놀러왔어요. 오늘은 운동하러 온 것이 아니라 바로바로 여기서 고기 구워 먹으려고 왔지롱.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와, 진짜 좋다 이거, 그치? 와, 테이블. 김치, 된장찌개, 소주, 아라비나 나찌롱.
운동할 때 힘들게.
혹시 드셔도 돼요 이제.
아, 진짜요?
먹어야 돼요.
거기에 정육 아니 그 강화동 시장.
계획했었는데 코로나 너무 심해져서 데려가세요.
어, 이거 다 뭘로 온 거야?
야.
그 술집에서 먹는 거 아니야. 커피 밥 말아 먹는 거.
된장술밥입니다.
아름이 많이 데리고 다니죠.
근데 이것도 계란을 넣으니까 되게 맛있어.
맛있죠?
어.
해 등지니까 더 나은 것 같아요.
월요일 날 네가 목동 가고,
네.
그리고 이제
인터뷰 왜 하지 거기 내가 거기서. 내가 거기 혹시 지금 샀나요? 되긴 할 것 같아요. 솔직히 저기 목동 일 차 오크가 이백이 아니고 원래거든. 그렇군요. 어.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아, 너무 좋다. 진짜 내 스타일이야, 여기.
겨울에 농구 골대 뒤에 땅 파야 돼.
진짜 미쳤어.
겨울에.
저기
그거 불멍 때릴 수 있는 화덕 만들어. 화덕 파고.
아, 캠프, 캠프파이어처럼.
멍도 때리시게요?
네.
된다고 불멍 때리기 해놓으면 호일에다가 지금도 너무 좋아.
해. 다, 다 하세요, 다 해.
호일에다가 국물
막 그냥 이렇게 조립해가지고 살만 있으면 아 이렇게 어.
먹으면 이제 과자 먹고, 그 다음
옷으로
와.
아이스크림 먹고, 생각하는 게 있다.
그, 그거 안 하셨어요? 유전자 검사?
나 만나기 전에 칠십 킬로그램.
거 아니야.
그냥 갈 데도 없고, 이제.
먼저 말하고 하잖아요.
아, 네네.
뭐 하고 싶다 이렇게.
저 너무, 뷔페, 뷔페 안 가면 답이 없어.
진짜 뷔페 안 가면 또 힘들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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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좋다 좋다.
지금이 대하철 아니에요?
네, 이제, 아, 이제 대하철이에요.
끝나가 이제 시작해요?
네.
이제 가을이에요.
저는
하고 새롭게 하는 거 다 그냥 고인물 때문에 새로.
라면 먹으면 고기 안 물리셨어요?
오, 제가 엄청 모기 맛집인데.
니네 먹으러 나만 고기, 나만 고기.
형 누구야? 형 저예요?
그렇게 치면 우리 와이프가 더 좀 그만두라고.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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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거 좋아해. 아니에요, 대표님? 와, 하늘이 진짜 예뻐요. 달 보여. 미쳤어, 달이.
와, 진짜 이 동네 너무 좋다 진짜.
와, 우리 자리. 골뱅이탕.
아, 되게 오랜만이다 여기.
백골뱅이탕. 여기 그게 그건가 보네.
뭐?
백골뱅이탕을 먹어야 되나 보네.
그게 맛있는 거야? 저희 메뉴 봐도 봐도 될까요?
아예 없어요. 그때 유민이 형도 의성일 때는
이거 뭐라고?
골뱅이탕. 거시기. 저
말단. 말단이요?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이걸로 이렇게
와, 나 진짜 아르마 이거.
계속 오르니까 올려야 되지 않아요, 그러면?
근데 지금.
사볼라 그랬는데. 불미스러운 일로 먹방 열심히 했다네. 아, 근데 희한. 또 만난 사람 없어가지고. 저는 여자 후리고 다니는 거. 아, 그래?
자기 채널로 막 하는데
나는, 나는 소주를 좋아하는 게 아니야. 그 안주와 그 자리에 맞는 술을 좋아해.
네.
저희 어머니는 교회 선생님이었어요.
노래방 갔다가 내 목소리 좋다고 그 사람이.
세상도야. 왜냐면 그때 그거를 잘 부른 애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와, 그 노래 그때 처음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야, 그럼 우리 이 층이 이 층이 가라오케였어.
아, 진짜요? 아, 저 진짜 코로나 터지고 저 진짜 노래 타고 가고 싶어서 죽어버리겠어요, 진짜.
아, 근데 이게 축구 확실히 보는 거는 재밌더라고요.
가서 보면 진짜 재밌어요. 저는
재밌어요.
저도 한 번 봐봤는데.
서울 살.
근데 하는 건 농구만 좋아해. 근데 농구도 무슨 오투디 이렇게 저는 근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이거요.
어제 너무 웃기잖아. 잠깐 가족하게요?
오징어는 이거지.
삼사일공.
아, 볼링 좋아하세요?
저는 저는 지금도 C 아니 C
나 치어리더 했어!
볼링. 시
나 치어리더.
좀 충분할 때, 아 근데 십은 너무 무거워요, 공이.
치어리더? 치어, 요즘 치어리더는 셀룰라이트.
이는 십삼 파운드래요.
공이 너무 무거워요.
아니,
안 돼.
저 살 빼면 장난 아니죠.
Every day, every night. 치어리더를 뽑는 기준이 없어?
그러게요, 진짜.
다른 사람들이 보면 뭐 한 달 만에 돌아온 사람도 있고.
맞아요. 그런, 맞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말이 안 돼요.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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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아, 믹스커피 맥심을 먹었는데 아무 맛이 안.
샐러드 드레싱이 되게 새콤하고 약간 이런 소스잖아요. 근데 딱
난.
딱다리.
여전해.
은희네. 내 거 선지 뺀 거, 아이 뺀 거지?
응.
오, 내가 좋아하는 당면이 가득해. 고기도 가득. 깍두기 진짜 맛있어 보인대. 오, <laughs> 대박. 음. 아, 대박. 와. 아, 역시. 와, 미쳤다. 맛있는데 잘 안 들어간다.
음.
헐 맛.
어? 꼭 내려갔어?
아, 너무 많이 먹었어.
가지고 머리, 머리 너무 예뻐.
그래서
잘 어울려.
아!
어, 왜 그래?
왜 뜯어?
<laughs> 안 뜯었어.
뜯었어, 와. 찍고 있었지. 뜯었는지 안 뜯었는지 나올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나는 만져준 거야.
아니, 아니 네가 만질 필요 없어. 이미 다 만져놨어.
되게 네 성격 되게 안 좋다. 어?
스프레이 다 고정해놨는데.
아, 스프레이 뿌려가지고.
어, 아직 뜯고 있어.
<laughs> 나 봐봐, 머리 봐봐.
여기 이, 이, 이 라인이.
응. 그 진짜, 아, 종태 진짜 머리 잘해. 맞지? 인정?
일주일에 와. 몰라. 왜 안 돼? 원래 안 돼? 한 번은 돼.
가운데 식초 화력이 강해서 자주 뒤집어 주시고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사이드에서 조금 더 은은하게 구워 드시면 됩니다.
예.
다 익은 고기는 위에 올려놓고 따뜻하게 식사하시면 되고요.
아, 여기도
예, 맞습니다.
어디 올려? 여기?
위에 올려놓고
여기도 따뜻해.
오, 여기다 두께, 두께, 두께.
식사하시면
새로 나왔어.
진짜야?
물 마셔. 덜어줘도 안 되고.
음, 이러면 고추가 아니야.
어.
아, 어,
워낙 고기가 비싸. 네, 원래 삼겹살 목살이면 키로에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삼겹살
화장을 지우고 나오니까
사람이 운동하시는 분들이 너무.
와, 삼겹살 미쳤다!
용용하지.
완전 내가 좋아하는, 아, 씨, 역시 삼겹살.
나.
걸리길 바라는 거야?
아, 이 음악이 생각보다 안 들어가. 그래, 겨울에 캠핑 가보자. <laughs> 이랬거든?